벌써 구정설이 연휴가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내일 새벽서부터는 우리가 대면 새벽 기도회로 드리게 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내일 새벽에는 우리가 다 교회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새벽 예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4장 12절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저물매 그 12를 데리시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 그들에게 이르시되 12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제자라고 하는 것은요, 그 스승의 가르침과 삶을 배우고요, 또 그 후배들에게 전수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사역과 그 성품을 전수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시간이 별로 남아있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예수님께서는 곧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당신이 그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마지막 가르침을 주시기 위해서 제자들과 유월절 만찬을 준비하도록 그렇게 하십니다. 이제 유월절이 점점 다가오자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우리가 유월절 식사를 어디에서 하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12절 말씀입니다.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예수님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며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내서 유월절 그 식사 장소를 찾게 하시는데요. 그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일러주신 그 방법이 아주 특별합니다. 너희가 성 안으로 들어가서 물동이를 이고 가는 사람을 만나게 될 터인데 그 물동이를 이고 가는 사람을 따라가서 유월절 식사 장소를 준비하라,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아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니, 성 안에 들어가는 것까지야 제자들이 들어갈 수 있겠지만 거기서 물동이를 이고 가는 사람을 만난다라고 하는 것도 전혀 약속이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마치 약속이나 다 잡아놓은 것처럼 그렇게 제자들에게 지시를 합니다. 13절, 14절 말씀을 보세요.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자, 그런데 참 신기하죠. 이 제자들이 주님의 말씀대로 성내로 들어가니까 정말 물동이를 이고 가는 사람을 만나게 됐고요. 그 물동이를 이고 가는 사람을 따라가서 그 주인에게 그 유월절 식사를 할 장소를 좀 준비해 달라 하니까 그 주인이 기꺼이 그 식사 자리를 준비해 주는 것입니다. 15절 말씀이죠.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물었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유월절 식사 장소를 준비하면 좋겠습니까? 마치 자기들이 유월절 식사 장소를 준비할 것처럼 예수님께 물었지만은요, 예수님께서는 이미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할 장소를 다 이미 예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요, 언제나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시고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시는 줄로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제자들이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을 한 것으로 나와 있지만은요, 여러분, 이 뜻밖의 예수님의 제안에 누구나 순순히 그렇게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되겠습니까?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대로 순종을 했더니 정말 주님이 말씀하신 그 사람을 만나게 됐고요. 또 그 사람을 통해서 순조롭게 유월절 식사 장소를 마련할 수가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16절 말씀을 봅니다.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일러주신 그 방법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독특했습니다만은요, 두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결코 쉬운 순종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을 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요, 언제나 그 제자들의 순종을 통해서 당신의 계획을 지금까지 이루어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요, 제자 훈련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아무리 제자를 양육하려고 하더라도요, 그 당사자가 순종하지 않으면 절대로 제자 훈련이 되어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때로는 내 마음에 정말 그것이 가능할까 의심이 드는 순간에도 우리가 온전히 순종하는 길을 선택한다고 하면은요, 그 주님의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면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의 유월절 만찬 장소였던 그 큰 다락방은요, 주님을 위해서 정말 귀하게 사용이 되었습니다. 17절 말씀을 보십니다. 저물매 그 12를 데리시고 가서 그랬습니다. 그런데요, 이 마가의 다락방으로 알려진 이 장소는 이 유월절 만찬 그 이후에도 아주 귀하게 사용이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제자들이 바로 이 다락방에 모여서 예배하고 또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락방에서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든지 간에 어떤 것이든지 간에 우리 주님을 위해서 사용이 되면 그 가치가 훨씬 더 높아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께서 나에게 내가 너의 그것을 사용해야 되겠다 그러시면은요, 여러분, 우리가 주저하지 말고 기쁘게 그것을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요, 주님 앞에 쓰임 받는 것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님은 제자 중 한 명이 이제 그 당신을 팔 것이라 그렇게 그 유월절 만찬 자리에서 예고를 하십니다. 18절 말씀을 보세요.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을 때요, 그 마음이 얼마나 섬찟했겠습니까? 그러자 제자들이 근심을 하면서 주님에게 서로 이구동성으로 선생님, 나는 아니지요? 이렇게 서로 여쭙습니다. 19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근심하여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 주님은 나와 지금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가 바로 그 사람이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십니다. 20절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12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이 모든 말씀은요, 우리 예수님을 팔려고 기회를 엿보는 가룟 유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 가룟 유다가 듣고 그 잘못된 판단을 돌이키기를 원하는 예수님의 마음에서 나온 최후의 경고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제나 주님께서 나한테 말씀하실 때요, 그 말씀을 듣고 돌이키는 사람, 순종하는 사람이 저는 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주님께서 경고의 말씀, 돌이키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돌이키지 않는 사람은요, 이 가룟 유다와 같이 결국에는 멸망할 수밖에 없다, 그런 말입니다. 지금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하려고 하는 일이 앞으로 그가 화를 당할 일이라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성경이 기록된 대로 이제 이 세상을 떠날 것이지만은요, 주님을 넘기는 유다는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 너는 차라리 세상에 태어나지 않았을 것이 더 좋을 뻔했다고 할 정도로 앞으로 큰 화를 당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21절 말씀입니다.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경고하실 때요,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는 사람은 이렇게 끔찍한 화를 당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뭐라고 제가 항상 얘기합니까? 선택의 결과물이다. 여러분, 현재 여러분들의 모습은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수없이 많은 선택의 결과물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내 그 선택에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면 결국 우리 인생은 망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여러 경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돌이키라라고 하는 사인을 주실 때요, 우리는 무엇보다도 즉각적으로 그 사인에 응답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당신과 함께 있게 하시고 보고 또 배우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 예수님과 제자들의 마지막 유월절 만찬은요, 얼마나 중요한 시간이었었는지 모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유월절 만찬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사랑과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에게는 돌이킬 기회를 주셨던 것이죠.
마지막 만찬에서 드러난 우리 주님의 그 사랑과 섬김의 본을 따라서 우리 모두가 다 참된 제자로 이 땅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온전한 순종을 배웁니다. 배우고 익힌 것을 온전히 전하게 하시고 또 영향력 있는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드려지는 것에 결코 인색한 마음을 갖지 않게 도와주시고 어떤 것이든지 무엇이든지 우리 주님을 위해서 사용되면 그 가치가 높아지는 것을 알게 하시고, 그러므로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하시면 무엇이든지 우리 주님에게 기쁘게 드릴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믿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